오늘은 불순종의 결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신명기 28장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에 순종할 때 받게 될 복과 불순종할 때 받게 될 저주에 대하여 선언하고 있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이 복을 받는 조건은 단 한 가지였습니다. 그것은 28장 1절에서부터 계속 반복되는 문장이 있는데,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면 복을 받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복을 받는 조건이 바로 듣고 지켜 행한다는 것은 28장뿐만 아니라 신명기 전체에 계속 반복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구절이기도 합니다. 복과 저주에 대한 해답을 이제 들었으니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면 되는 것 아닌가, 너무 쉬운 문제 아닌가라고 여기실지 모릅니다. 조금 힘들더라도 요청하신 말씀에 그저 눈 딱 한번 감고 순종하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이는 엄마 아빠 말씀 잠깐 잘 들어서 약속된 선물 받자라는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눈에 보이는 잠깐의 순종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모든 순종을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애굽에서 종되었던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그들에게 참된 자유를 주시고 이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그를 이끌어 가신 하나님은 약속의 땅 가나안에서 하나님의 백성의 정체성을 드러내고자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그 땅 가운데 하나님의 주권을 높이고 하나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나타내고자 하는 목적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이 바라시고 원하셨던 순종은 잠깐 보이는 눈의 순종이 아니라 우리의 내면이, 속사람이 변화되어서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며 그 감격에 젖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주를 사랑하여 주님께 내 모든 것을 내어드리고자 하는 전 인격적인 순종이었습니다. 나 혼자 복받아 잘 먹고 잘 사는 문제가 아니라 이스라엘 온 공동체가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그 은혜를 기억하며 장차 나아갈 가나안 땅에서 순종을 통해 하나님의 주권을 높여야 되는 그 목적을 향해 달려가야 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28장의 후반부에 놓인 본문은 순종을 통해 받아야 될 복이 불순종으로 인해 취소될 것을 우리 가운데 경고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취소를 넘어 저주가 임할 것을 하나님의 약속 백성에게 선언하는 구절입니다. 무거운 말씀이지만 불순종에 따른 경고의 말씀을 들으며 불순종의 심각성을 깨닫고 순종을 통해 약속된 복을 향해 달려갈 수 있는 이 아침이 되기 원합니다. 36절에서 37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불순종할 때 그 백성과 더불어 이스라엘의 왕까지도 이방의 나라로 끌려가 우상을 섬기게 되고 그들의 조롱과 비방거리가 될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을 이방으로 끌고 가시는 주체입니다. 그 주체가 누구일까요? 36절에 보면 여호와께서라고 말합니다. 알지 못하던 나라로 끌어가시리니. 또 37절을 볼까요? 여호와께서 너를 끌어가시는 모든 민족 중에서 너가 속담과 비방거리가 될 것이다. 조롱거리가 될 것이다. 여호와가 주체가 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복과 저주를 내리실 수 있는 유일한 권한을 가지고 계신 주권자이십니다. 장차 가나안 땅에 입성한 백성들은 땅의 소산을 먹게 될 것입니다. 땅의 소산으로 말미암아 풍족함을 누리게 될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감사함과 기쁨으로 그 소산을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했겠죠. 그런데 시간이 점점 지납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점점 멀어지고 땅의 소산에만 집중하게 됩니다. 먹고 마시는 문제에만 집중하게 됩니다. 소출이 많고 적음에 따라 감사가 사라지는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불순종에 따른 저주의 이야기는 저 멀리 있는 이야기처럼 여겨졌을지 모릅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선지자들을 이스라엘에 보내사 돌아오라, 돌아오라, 주의 말씀 앞에 순종하라 말씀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선지자를 외면하고 심지어 그 선지자를 죽이기까지도 하였습니다. 풍요에 젖은 백성들은 땅의 소산에 집중하여 거기에만 마음을 빼앗긴 백성들은 하나님의 저주가 우리 시대에는 일어나지 않을 저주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 안일한 마음을 가지고 선지자를 죽이고 하나님 말씀 앞에 끝까지 불순종하게 되죠. 그 결과가 무엇이었을까요? 돌이키지 않은 백성은 멸망과 저주를 맛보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오늘 우리의 마음 역시 무엇을 바라고 있느냐입니다. 우리 역시 복을 우리 가운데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과 우리에게 약속을 주셨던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있는지, 아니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복을 받았던 그 복에 집중되어서 땅의 소산에 집중되어서 지금 나의 삶을 만족시켜줄 그 복을 바라고 있지는 않은지 돌이켜봐야 될 것입니다. 일에 치여 하나님을 멀리하고 일이 바빠 예배에 늦고 모임에도 소홀하게 되고 공동체와의 관계에도 소홀하게 되는 그런 모습을 유지하면서도 여전히 하나님을 간절히 바라는 것이 아니라 땅의 소산의 복을 바라고 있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 아닐까요?
그렇기에 47절이 저주의 이유를 우리에게 적나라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내가 모든 것이 풍족하여도 기쁨과 즐거운 마음으로 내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풍족하여도 풍족함에 마음을 뺏겨 기쁘지 않고 즐거우지 않고 더 많은 풍족을 바라는 우리의 마음으로 말미암아 이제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여호와를 섬기지 않고 물질을 섬기는, 재물을 섬기는 우리의 마음이 되어버린 것 아닐까요? 그렇게 47절은 우리에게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복받을 때 더 하나님을 사랑하고 잘 섬겼어야지라는 아쉬움을 가져다 줍니다. 동시에 오늘날 우리에게 불순종에 대한 심각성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오늘 나와 우리 공동체에 주시는 경고의 말씀은 무엇일까요? 각자가 처한 환경이 다를 것이고 우리의 생활이 다 다를 것입니다. 상황과 환경이 다르기에 경고의 말씀 또한 다르게 다가올 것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율법과 언약에 나타난 정의와 공의의 척도로 우리의 양심에 끊임없이 경고를 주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은 그 복이 우리에게 임하기 위해 우리의 삶을 속히 돌이켜 회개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돌이켜 순종에 이르러 약속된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임을 꼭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개인의 양심의 문제, 공동체 안에서의 관계의 문제, 삶의 작은 문제까지라도 결코 방심하거나 소홀히 여기지 않기 원합니다. 저주가 우리의 삶에 임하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 앞에 즉시 우리의 삶을 돌이켜 약속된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어지는 38절에서 44절까지의 말씀은 앞선 28장 앞선 절에서 선언되었던 복을 그대로 뒤집은 저주의 말씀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앞선 13절을 함께 살펴볼까요? 여호와께서 너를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시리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머리가 되고 위에 있게 하시겠다는 말씀은 우리가 어려서부터 너무나 사랑하고 어머니께로부터 배워서 많이 들어서 우리가 붙잡고 놓치고 싶지 않은 말씀입니다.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우리의 광주리와 접시가 모두 복을 받으리라는 말씀은 너무나 받고 싶은 복일 것입니다. 그런데 그 말씀이 그대로 역전되어서 오늘 43절 말씀을 볼까요? 아래로 낮아지게 될 것이며, 44절에 보면 머리가 되지 못하고 꼬리가 될 것이라고 하나님이 복을 그대로 뒤집는 저주를 우리 가운데 선언해 주고 계십니다. 순종하는 자에게 복을 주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은 불순종하는 자에게 복을 거두시는 것으로 그치지 않으시고 복과 상반되는 저주를 내리시는 하나님이 되십니다. 복을 거두시는 것으로 모자라 저주를 주신다는 것은 우리의 인간의 마음의 측면에서 바라볼 때 너무나 억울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불순종을 통해 앞서 받은 복의 결과가 계속 유지가 되고 있다라면 우리의 악한 마음은 어떨까요? 불순종을 돌이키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고 그 죄가 점점 더 깊어져 회개하지 못하는 큰 죄까지 이르게 될 것을 하나님은 아시기에 복을 거두시고 복을 거두신 자리에 복과 상반되는 저주를 주심으로 말미암아 복을 주시는 이가 누구신지, 복의 근원이 누구신지를 우리의 삶에 반드시 깨닫게 하시는 분이 되십니다. 머리가 되고 높은 자리에서는 참 회개하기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예수님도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어렵다라고 말씀하셨죠. 하나님 외에 의지할 것이 너무나 많은 인생은 정말로 회개하기 어려운 인생 같습니다. 깨어지지 않는 심정으로 의지할 것이 너무 많은데 어떻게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가 있을까요? 그렇게 하나님은 복을 뒤집어 그 복이 저주가 되게 하심으로 다시 우리에게 가난한 심령을 주시사 하나님 한 분만을 낮은 자리 가운데에서, 우리의 원래 낮은 자리 가운데에서 하나님 한 분만을 간절히 바라보게 하시는 분이 되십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우리의 삶에 다시금 선포하여 주시는, 복된 은혜를 선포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의 삶에 나타내 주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 없이 아무것도 아닌 존재였습니다. 껍데기뿐인 존재였습니다. 구원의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불순종에 이르는 배은망덕한 죄의 결과가 무엇인지를 하나님은 혹독하게 알게 하실 것입니다. 그 결과 이스라엘을 통해 다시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자녀 백성 삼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징계의 회초리를 드는 것이 아니라 사랑의 회초리를 이스라엘 향하여 드는 것이죠.
우리는 복과 저주를 통해 복을 받을 사람의 순종과 불순종의 능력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복을 주시고 거두시는 하나님의 주권에 집중할 수 있는 지혜로운 백성이 되기 원합니다. 복을 주시고 거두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모든 수고도 사라질 수 있음을 깨달아야 됩니다. 반대로 거두지 않은 것을 넘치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능력도 우리는 깊이 깨달아야 될 것입니다. 구원자 하나님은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지켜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안에서 그 약속된 복을 받아 누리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우리는 언제나 사라질 수 있는 세상의 복, 물질의 복, 풍요의 복을 넘어서 하늘과 땅의 주인 되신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신 왕이 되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내려주시는 복, 하나님과의 거룩한 관계, 순종의 관계를 통해서 받아 누릴 수 있는 하나님과의 따뜻한 관계의 복을 모든 삶 속에 친밀하게 받아 누릴 수 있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것은 지금 모세가 이 말씀을 전할 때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이스라엘의 상태입니다. 아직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이었죠. 왕이 있기도 전이었습니다. 국가를 이루기 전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불순종에 대한 경고가 국가를 이루고 그들이 왕을 세워 하나님이 원치 않았던 왕을 세우고 그 왕정 통치를 넘어서 그 왕권이 무너져 내릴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기록된 말씀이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구약의 이후의 역사에 하나도 빠짐없이 성취가 되었다라는 것은 우리에게 큰 경각심과 놀람을 가져다 줍니다. 신명기 28장은 불순종에 대한 경고를 넘어서 하나님의 예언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불순종에 따른 저주가 내려지기로 작정되었다라면 그 저주를 피할 길이 없다라는 것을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주권을, 하나님의 말씀의 신실함을 나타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45절에는 그 저주가 어떻게 따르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저주가 네게 와서 너를 따르고 네게 이르러 멸할 것이라 경고합니다. 네게 와서 너를 따르고 너를 이르러, 와서 따르고 이르러 너에게 저주가 임할 것이다. 세 번이나 반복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불순종하는 자들에게 그 저주가 반드시 임할 것이라는 하나님의 엄중한 경고를 내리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스라엘의 역사의 서사 속에서도 불순종에 따른 저주가 임한 것이죠. 그 결과가 무엇일까요? 51절 살펴볼까요? 네 가죽의 새끼와 네 토지의 소산을 먹어 마침내 너를 멸망시키며 또 곡식이나 포도주나 기름이나 소의 새끼나 양의 새끼를 너를 위하여 남기지 아니하고 마침내 너를 멸절시키리라. 이후에 보면 먹을 것이 없어 자녀를 잡아먹는 이야기까지도 나타내주고 계십니다. 구원의 소망을 넘어 삶의 모든 소망을 잃어버릴 상태를 불순종의 처참한 결과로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십니다. 이렇게 참혹한 상황에 이르는 것은 인간의 전적 타락의 상태를 너무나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본심은 이스라엘이 저주를 받아 멸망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어떤 부모라도 자녀가 저주를 받기를 바라지 않는 것과 같이 하나님 역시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게 살았을지라도 즉시 삶을 돌이키고 뉘우쳐 다시 약속된 순종의 복의 자리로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라셨습니다. 이를 위해 장차 비추어질 이스라엘의 전적인 타락의 역사의 서사 속에서도 우리가 한 가지 바라볼 수 있는 것은 선지자를 보내 하나의 소망을 불어주시고 전적의 타락의 역사 속에서도 우리들의 타락의 모습 속에서도 그리스도를 고대하는 마음을 우리에게 심어주신 것입니다. 지혜는 재앙이 오기 전에 먼저 말씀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돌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지혜는 재앙이 오기 전에 속히 돌이켜 주께 돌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섬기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요? 오늘 내 삶을 깊이 돌아볼 수 있길 원합니다. 세상의 유혹은 그리 만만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빼앗아가며 하나님의 자리에 다른 많은 우상들을 앉혀놓아 하나님 외에 섬길 것이 너무나 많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를 떠나지 않기 원합니다. 예배와 모임의 자리를 떠나지 않고 더욱더 열심을 내어 주의 은혜를 사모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더 나아가 공동체 안에서 서로의 삶을 돌아보며 서로의 믿음을 붙잡아 줄 수 있는 책임의 관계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신앙은 철저하게 공동체적인 신앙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이 말씀을 주신 것도, 복과 저주에 주신 말씀을 주신 것도 개인을 향한 말씀이 아니라 공동체를 향한 말씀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모든 목장과 우리의 진과 팀과 조가 이 말씀을 붙잡고 서로의 삶을 돌아보아 서로의 삶을 함께 책임지며 함께 순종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삶의 순종과 공동체적 순종을 드릴 수 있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이른 아침에 복에 대한 힘찬 메시지를 전했으면 너무나 좋았겠지만 오늘 말씀은 불순종에 대한 엄중한 경고의 메시지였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깊이 받아들이고 순종하여 우리의 삶에 불순종이 있다면 속히 돌이켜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삶에 바라시고 원하시는 것입니다. 마음과 눈을 빼앗겨 물질과 재물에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마음을 쏟는 것이 아니라, 받을 복에 마음을 빼앗겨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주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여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 주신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의 척도로 우리의 양심을 붙잡아 우리에게 잘못된 것이 있다라면, 불순종의 삶에 있다면 속히 돌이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주권 앞에 우리의 모든 세상적 수고가 헛될 수 있음을 고백하며 계획과 내 방향에 대한 열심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을 향한 거룩한 열심을 이루어 드릴 수 있는 이 아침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을 우리에게 마음껏 베풀어 주시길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의 순종을 통해 순종의 제사를 드려 하나님 앞에 약속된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우리 개인이요, 우리 공동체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받은 말씀 기억하여 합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를 약속하셨습니다. 그 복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복을 주시는 하나님 앞에 집중할 수 있는 이 하루가 되기 원합니다. 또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 하나님의 말씀 앞에 불순종하는 삶이 있다면 속히 돌이켜 회개의 삶을 이루게 도와주시옵소서. 더 나아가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 이 말씀을 함께 붙잡고 서로의 삶을 책임져 줄 수 있는 거룩한 공동체가 되기 원합니다. 오늘 우리의 속한 모든 공동체에 서로의 삶을 책임져 줄 수 있고 사랑으로 서로를 권면하며 기도의 책임을 다하여 함께 눈물을 흘려 주의 앞에 순종의 제사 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고 개인의 기도를 드리다 자유롭게 돌아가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